네, 우리 시장 이번 주 아쉬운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포인트 증권부 박해린 기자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예, 박 기자, 분명히 오전만 해도 상승폭이 컸었는데 코스피는 뭐 반등을 했다고 해도 아쉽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힘차게 시작했던 코스피는 장 후반으로 갈수록 상승폭을 축소하더니 결국 보합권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전거래일보다 일 점 사 포인트 오른 이천칠백사십육 포인트로 장을 마쳤고요. 마찬가지로 장중 구백 선을 재탈환했던 코스닥 역시 장 후반으로 갈수록 밀리면서 결국 어제보다 사 포인트를 내어준 팔백구십오 점 이칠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은 종목 얘기를 나누기 전에 오늘 상장한 ETF 흐름을 먼저 짚어보고 갈 텐데 박 기자 주목을 많이 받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오늘 타이거 케이디아이 혁신기업 이에스지 삼십 상장지수 펀드가 증시에 상장을 했습니다. 상장 첫날인 오늘 시초가 대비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 만 팔십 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장이 밀리면서 지수 상승폭은 크지 않았지만 상장 첫날인 오늘 개인 순매수는 구십오억 원을 기록하며 역대 삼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네.
당초 엘피들이 오늘 내놓았던 물량이 백억 원 수준인데 구십오억 원이라고 하면 거의 다 소진이 됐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또 오늘 하루 거래량은 한 상위 이십 건 정도를 유지를 했고 상장 직후인 오늘 오전에는 국내 대표 지수인 코스피 이백 지수를 추종하는 코스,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의 거래량이 버금가는 수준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들어보니까 이 이티에프가 구성 기업들이 굉장히 탄탄하다 이런 얘기가 들리던데 어떤 상품입니까?
네, 쉽게 혁신적인 착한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혁신에 대한 개념이나 또 어떤 기업이 혁신적이다 이런 척도가 사실은 모호한데요.
예.
이 이티에프의 가장 큰 특징은 경영 일선에서 뛰어든 예, 최고 경영자 백삼십여 명이 선별한 혁신기업 서른 곳에 투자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예, 그만큼 생생한 현장감이 예, 담긴 펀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보시다시피 삼성전자와 현대차, 네이버 등 예, 대기업부터 솔브레인이나 리노공업 등 코스닥 상장 혁신 기업까지 고루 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표에 구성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구성 종목들을 보니까 드는 생각이 삼성전자 움직임에 따라서 좀 수익률이 좌우되지 않을까 좀 이런 우려도 들긴 합니다.
네.
어떻습니까?
예, 사실 국내 상장된 대부분의 이티에프가 말씀하셨듯 예, 변동성을 줄이기 위해서 삼성전자 비중을 예, 통상 높게 잡는 경향이 있는데 예, 그러다 보면 이름이 무색할 정도로 특징이 없다는 아쉬움이 따릅니다.
네.
예, 실제로 지난해 삼성전자의 주가가 고전하면서 대부분의 펀드가 예, 저조한 수익률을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구성 종목을 동일한 비중으로 편입을 해서 이에서 삼조 원대 혁신 기업에도 고루 투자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즉 이름이 아쉽지 않게 이 혁신 기업에 대한 성과가 실제 수익률로도 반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또 최근에 이에스지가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잖아요.
네.
이 이티에프는 혁신 기업 중에서도 이에스지 점수가 높은 기업에 투자를 합니다.
음.
따라서 성장성과 트렌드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성장성과 트렌드, 뭐 이렇게만 들으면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리긴 합니다만 사실 지금 시장의 방향성을 찾는 기로에 또 놓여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 투자 성과는 얼마나 날 수 있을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시장에선 이 혁신적이고 주주 친화적인 착한 기업에 투자하면 장기 투자에 긍정적인 성과를 올릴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지난해 기준으로 이 이티에프가 편입한 이 서른 개 기업의 평균 주가를 내보니까 과거 오 년간 백구십 퍼센트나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네.
같은 기간 코스피 지수 상승률이 한 사십칠 퍼센트였는데 네 배를 넘는 수준을 기록을 한 겁니다. 이미 시장에선 혁신적인 착한 기업이 성공하는 사례가 입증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또 시장에선 이 이티에프가 평균적으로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을 갖췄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지수를 구성하는 서른 개 종목들의 평균 목표 주가를 따져본 건데 평균을 내보면 현재 주가보다 목표 주가가 오십이 퍼센트가량 높았습니다.
음.
실적 면에서도 압도적이란 평가가 나오는데요. 이들 서른 개 기업의 매출액을 한번 합해봤더니 지난해보다 이십 점 오 퍼센트 증가한 팔백육조 원가량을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이 됩니다. 따라서 최근과 같이 장의 변동성이 클 때는 시장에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고 또 실적과 성장성을 고루 갖춘 이 기업들의 이티에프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박 기자, 그러면 이 상품이 이제 앞서서 씨이오들이 혁신 기업을 선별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럼 정확하게 어떤 방식으로 운용이 되는 겁니까?
네, 한국경제신문이 만든 케이디아이 삼십 지수를 기초 자산으로 미래에셋 자산운용이 운용을 맡았고요. 매년 칠월 씨이오들이 혁신기업을 뽑아서 이 구성 종목을 변경하는 방식입니다.
네.
또 최근에 갑작스럽게 기업들의 리스크가 불거지면서 사실 투자자들의 지탄을 받는 사례가 많았잖아요.
예.
예를 들어 LG에너지솔루션을 물적 분할한 엘지화학의 사례가 대표적인데 이 케이디아이 지수위원회는 엘지화학이 이에스지 중 지배구조인 G의 문제가 발생했다고 판단을 해서 지난달 이십사일 엘지화학을 지수에서 선제적으로 빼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전기 변경 시기가 아니더라도 주주가치 훼손 등으로 경영에 문제가 생겼다고 판단을 하면 지수에서 해당 종목을 제외할 계획입니다.
네, 혁신 기업이 시장을 이긴다 이런 공식이 잘 맞아떨어질지 같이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